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봉사는 노동이 아니라 말 그대로 봉사예요. 여기는 경쟁적으로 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즐기면서 서로 어, 좋은 일을 하면서 이야기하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벌써 얼굴에 <laughs> 연탄 검정이 묻었어요.
아, 땀 닦느라.
땀도 흘리고 있고. 얼마나 열심히 하시길래?
아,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연탄 묻은 장갑으로 땀을 닦다 보니까 얼굴이 지금 까맣게 변한 거 알고 있어요? 몰라요?
몰랐어요.
아, 땀도 나고 있고, 하지만 땀 흘리는 만큼 보람을 느낄 것 같아요.
그죠? 약간 되게 하나씩 다 올라갔다가 네 개씩 들고 내려오면서 이게 가벼워지잖아요. 그럴 때마다 약간 뭐라 그래, 뿌듯해지는 것 같아요.
아, 연탄을 평상시에 본 적이 있어요?
네, 그 할아버지 댁에 가면은 난실에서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꽤 썼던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꽤 익숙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보다 더 배달을 <laughs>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넉장 가능해요?
처음에 석장을 했는데 넉장 해보니까 할만한 것 같아서 그냥 계속 네 개씩 하고 있었어요.
어. 자원봉사 올해 몇 년째 하고 계세요?
아, 그 한 십 년 넘었습니다. 지금.
이야.
그 연탄 봉사 나오면은 그래서 행복해요. 일단은 와서 내가 어르신들 볼 때마다 어떻게 보면 안타깝더라고 같이. 근데 내가 돈 없을까 해서 한 번씩 나왔는데 뭐 너무 내가 너무 더 발전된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봉사를 하면 할수록 내가 더 배우는 것 같다.
예, 오히려. 예.
예. 우리 선생님도 과거에 연탄 떼보신 경험 있으시죠? 학창 시절에.
그러죠. 옛날에 한번 떼봤죠, 와서.
네.
기억이 잘 안 나요, 이제.
근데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전에 연탄을 떼셨는데 지금도 연탄을 떼시는 분들이 계셔서 연탄을 봉사하시면서도 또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크시겠습니다.
예. 아니, 그러면요. 왜냐하면 연탄을 떼다 보면은 어린이들이 연탄을 못 갈아요. 같이. 그러면 또 아프면은 또 안 떼고 방이 냉기가 돌기 때문에 그런 분을 우리가 이제 넣어주, 넣어주면은 연탄을 뗄 수 갖다 주면은 그렇게 행복하고 좋은 모습을 볼 때 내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기쁨이 더 두 배가 됩니다.
네.
같이 나오면은 일단 현장 나오 일단 나오시면은 일단 나오세요. 나오면은 본인들이 생각하지 못한 큰 기쁨을 내가 나눌 수 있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같이.
아니, 오늘 연탄 삼백 장 받으셨는데 삼백 장도 또 금방 떼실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우리는 아궁이가 두 개요.
어, 어, 예, 예, 예.
연탄 아궁이가. 아이고.
그 연탄 몇 장 남았을 때 전화하셨어요? 연탄은행에.
처음에는 없었지요.
없으면 어떻게 추워서 어떻게 사셨어요?
그래갖고 그냥 견디다가 이제 전화 와갖고 이제 그때 받았어요.
아, 그냥 견딘다는 건 전기장판 떼고 그냥 견디셨어요?
<laughs> 예, 예, 그랬어요.
연탄을,
미안해갖고 그때는 미안해서 그냥 이제 주시겠지 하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지.
아, 어,
감사해요. 연탄 아궁이는 두 개인 게 항상 걱정이 되거든요.
삼백 장 가지고 그러면 얼마나 떼세요?
하루면은 우리는 아침에 갈고 저녁에 갈고 그렇게 해도요. 저쪽가 이 아궁이가 두 개 있고 이쪽으로 또 하나 있거든요. 근데 여섯 장씩 나와요.
아, 방 두 개를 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아,
여섯 장씩 나와요. 이 탄 놈이.
아.
아침부, 아침에 갈고 저녁에 갈고 해도.
음, 그래도 어머님은 건강하셔서 직접 연탄 갈고 버리고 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시네요.
<laughs> 근데 이제 연탄재 버리기가 그러긴 한데, 아이고, 그것도 감사하지요.
어, 음, 그 삼백 장이 또 떨어지면 그러면 또 그 다음 또 연탄이 또 필요로 하시겠네요.
너무나 감사해요. <laughs>
어,
그도 그냥 오래 그냥 어려운 데들 그냥 그렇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음, 네. 어머님 혼자서는 여기 절대 연탄 옮길 수도 없으시겠습니다.
예.
어, 아,
그런 게 더 걱정돼요. 차도 돌릴 데도 없고.
그러니까요. 이 차가 들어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처음에는 우리는 이렇게 연탄 은행에서 하는지도 모르고요.
음. 음.
처음에 이사 왔을 때는 모르고는 그냥, 음, 사서 뗐어요. 처음에는 몰라서.
아닌 게 아니라 지붕 옆으로 안, 아궁이 이 굴뚝이 두 개가 있네요, 보니까.
예. 예, 두 개요.
아, 그러니까 두 방을 떼야 되니까.
예.
이곳에 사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이십 년 좀 넘었어요.
음, 그럼 이십 년째 계속 연탄을 떼셨겠네요.
처음에는 기름을, 기름 부으려가 이렇게 놓아줬더라고요. 이사 오니까.
음.
그런데 도저히 우리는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처음에 이사 와서는 불도 안 떼고 그냥 막 옷 입고 그냥, 그냥 그러고 있었어요.
아.
갖고 이런 한쪽이 덮어도 막 시리고 커튼 사방한데 쳐고 모르니까 처음에는.
어이구. 아, 지금 외풍을 막기 위해서 비닐로 주변에다, 예.
예, 지금은 비닐 같은 거 치우고 저거 철거하는 데서 우리 아저씨가 다 주워다가 막고 그래갖고 저렇게 그도 됐어요.
어. 음. 음. 그러면 아저씨랑 두 분이 사시는 거예요?
예.
아.
우리 아저씨도 이제 다리가, 다리가 아픈 게 지붕도 저가 가라앉았었는데 이 겨울 돌아오기 전에 어떻게 어떻게 우리 아저씨가 고쳤어요.
어. 어.
비가 사방한데 새갖고 지금도.
네, 네.
지금도 새기는 새는데 주방도 새고 그러기는 하는데 지금 어떻게 그냥 손도 못 대고 공개로.
네. 네. 네.
<laughs>
그래도 어머님 이제 연탄이 좀 쌓였으니까 그래도 한동안은 좀 따뜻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든든해요, 진짜. 예. 방은 진짜 따숩게 따서요.
음.
그, 다 우리 아저씨가 그냥 고치고 고치고 그냥 사다만 이게 하덕을 놓는 것이 아니고 손을 자꾸 봐야 돼요.
음. 음. 네네네.
그래야 아침에 갈고 저녁에 갈. 근데요, 너무나 감사한데 뭐 또 간식도 못 주고 그게 너무나도 미안해요. <laughs> 너무나 죄송스러워.
네. 아유, 봉사하는 마음으로 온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이고, 그래도요.
예.
처음에는 제가 이제 무엇이라도 움직여서 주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저도 나이가 칠십이 넘어간 게로는 그냥 힘드네요.
음. 음.
뭐 같은 거 하기도.
음. 예, 예.
오늘 지금 연탄에 이제 불 지폈어요?
예, 지폈어요.
예. <laughs> 이제 올, 오늘 밤에부터는 좀 따뜻하게 그래도 지내시겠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그나저나 그냥 참 덕분에 그냥 따숩게 지내요. 감히 그 기름은 못 샀대요, 진짜.
음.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갖고 왔을 때는 저쪽 그 오목대 수포에다 띄워놨었는데 이백 장을 띄워놨었는데 모른 게 우리 아저씨고 나하고 둘이 막 이어서도 날라고 막 그 계단을 막 그렇게 하고 처음에는 그렇게 했어요.
아.
그때는 이렇게 갖다 주는지는 모르고.
야. 아니, 두 분이서 이 지금 오르막을 올, <laughs> 몇 장씩 직접 나르셨다고요?
<laughs> 아니 차가 그때는 왔는데 돈도 더 받고 나중에는 불러도 이걸로 한번 와보더니 무서워서 못 온다고 막 안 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음.
갖고 무섭다고 차에서 내려갖고 여자분은 그냥 걸어가고
음.
그때는 저 위에서 이렇게 차를 돌렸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저렇게 막아놔 버려갖고 이렇게 돌릴 데가 없어요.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건, 네, 건강하시고 따뜻한 겨울 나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그나저나 너무나 감사해요. 텔레비도 나오시고 그러시더만은 그냥.
아, <laughs> 예, 네. 건강하세요.
예, 예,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예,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연탄 한 장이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온기고요. 또 삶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희망이 되기도 하죠. 오늘 십칠 년째 연탄 한 장을 손에 들고 조용히 골목골목 문을 두드리면서 나눔을 시작했던 분입니다. 전주 연탄은행 윤국춘 대표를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원래 직업은 목사님이시잖아요. <laughs> 직업이란 표현을 이렇게 쓰니까 좀 그렇긴 합니다만 십칠 년이나 됐습니까?
저도 십칠 년인지 뭐 십육 년인지를 <laughs> 혼동을 하는데요.
<laughs> 예.
어, 지금까지 연탄 나눔의 현장 속에 있을 수 있는 힘은 어, 제 자신 속에서 품어, 품고 있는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의 예, 사랑의 손길이 지금까지 지탱이 될 수 있는 원동력이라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해서 그 연탄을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건지 좀 궁금해요.
제가 신학대학을 다니면서 어, 목회라고 하는 철학과 가치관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을 좀 고민을 해봤어요.
예.
네, 건물을 짓고 교회를 하기보다는 그냥 성도들의 마음속에 교회를 형성하고 또 건물을 짓는 비용을 가지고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목회를 좀 해봐야겠다고 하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어. 야. 어, 예.
그런데 그 조금 했던 것이 현실이 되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어, 연탄 세대들, 에너지 취약계층, 등유 세대들, 또 도시가스를 떼지만 도시가스 비용을 내지 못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처음에 성탄절 이 무렵이겠죠.
예, 네.
어, 성탄 헌금을 가지고 의미 있는 데 사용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어, 주변을 좀 탐방을 했어요.
예. 어.
근데 연탄이 보이길래 아, 지금도 뭐 요즘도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연탄 봉사를 했는데 그 이서 지역에, 완주군 이서 지역에 조선가정 할머니 한 분이 연탄을 받으면서 딱 두 가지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휴. 음, 네. 예.
자기가 결혼해서 이곳에 살지만 교회가 자기에게 선물 준 것은 처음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손자들하고 어, 추운 겨울 어떻게 보낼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덜덜 떨고 있었는데 이렇게 따뜻함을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했는데 그 눈물 한 방울이 제 손등에 딱 떨어졌어요.
어. 예. 아.
그 떨어지는 순간에 제 온몸이 그 추운 날 따뜻한 게 딱 떠오르더라고요.
예. 아이고. 예. 예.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어, 이 추운 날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네가 어, 연탄을 주고 등유를 주고 도시가스를 납부하라 하, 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제가 그때부터 어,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아유, 저 지금 설교 듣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많은 봉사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저에게 요즘도 연탄 떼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음. 자, 그 대목입니다. 그래서 목사님, 저희가 이제 목사님의 인생에 대해서 또 이런 봉사를 실천하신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듣고 싶은 아, 내용도 있고요. 안타까운 건 저도 뭐 참 방송 때문에 함앵커가 간다 목사님 따라서 이제 인터뷰도 하고 전해드리기도 합니다만, 연탄을 필요로 하는 세대를 한 번도 해마다 백 퍼센트 충족해 본 적이 없다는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연탄 세대도 줄어들고 있는데 아울러서 여러분 연탄에 후원하시는 분들도 계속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왜 그럴까요? 특히나 저 아까 방송 전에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도 연탄 봉사로 이렇게 신청하기도 하는데 그때 그 학교에서도 어, 기금도 이렇게 에, 지원도 하면서 봉사도 나눈다고 했는데 그 기금도 줄어들고 우리의 마음이 누군가에게 베푸는 그 마음까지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건가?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거든요. 실제로 좀 어떠세요?
뭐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예, 사실 지금 경기가 워낙 음, 불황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힘든데 에, 다른 이웃들을 돌볼 수 있는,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저는 이 부분을 어, 우리의 따뜻한 마음, 따스한 마음이 경제에 밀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들어요.
예.
그래서 어, 소유만, 소유해야만이 내가 좀 고생한 보람이 있고 내가 소유해야만 행복하다라고 하는 개념이 현대 사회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옛날 우리 선조들이 어, 이야기했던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어, 정신으로 어, 현대 사회를 좀 이끌어간다라면 소유가 아니라 나눔이 행복이고 또 따스한 마음, 내가 언젠가는 베풀어야지, 돈 많이 벌면 <laughs> 베풀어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조금이나마 하면 우리 사회가 따뜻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갖습니다.
예. 음, 예. 아. 예. 그 나눔이 습관입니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어릴 때부터 이 나눔의 현장에서 또 나눠봐야 이것이 익숙해지는데 요즘 또 나눔을 강요할 수도 없잖아요. 학교 현장에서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의 이 말씀 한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알릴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뭐 나눔에 동참하라고 하는 것도 좀 강요가 되어서 못한다는 말씀에 참 가슴이 아팠고.
그 연탄으로 난방을 하시는 분들은 어, 가장 취약계층, 그러니까 기초수급자들이 많거든요.
예, 예.
어, 이런 분들이 우리들의 관심이 떨어지면 아까 바우처는 오백 장을 받지만 오백 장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 추울 수밖에 없는, 난방이 어, 없기 때문에 어, 외투를 입고 방 안에서 그다음에 이불을 뒤집어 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저희가 어, 구백 원의 연탄 한 장이 들어가면 다섯 시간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기 때문에.
음. 예. 야. 예. 그렇습니다. 예. 내가 주는 기쁨이 받는 기쁨보다 더 크다는 것을 흔하게 관용적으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그건 해봐야만 알 수 있는 건데 이 나눔의 문화도 이 습관도 예전 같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셨고, 그 안도현 시인이 그 너에게 묻는다 그런 시를 썼잖아요. 한, 연탄 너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적이 있었느냐 그런 글귀가 생각나는데, 야 이거 여러분, 여러분이 작은 돈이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연탄 한 장에 구백 원이니까 예를 들어서 만 원을 기부하면 벌써 열두 장 정도가 됩니다.
예.
그렇죠?
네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틀 이상을 따뜻하게 누군가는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작은 금액을 기부하는 게 괜찮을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연탄은행에 우리 윤국춘 대표님이 기다리고 있는 건 큰 금액이 아닙니다. 작은 작은 금액이 모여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어, 온기가 되기 때문에.
저희 연탄은행은 큰 손들이 없어요. 예, 작은 것을 모아서 어, 큰 산이 되어지고 또 티끌 모아 태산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말처럼 작은 것이 마음으로 모이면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지금까지 연탄은행이 십칠 년 동안 버틴 이유는 또 앞으로 어, 십칠 년 동안의 지역사회에 많은 훈훈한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들은 큰 액수보다는 작은 사람들이, 작은 마음들이 모이는 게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올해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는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이 년에 사랑의 온도탑 백 도시를 채우지 못한 우리 전북 지역 이번에 많은 분들의 동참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전북지회 이은영 사무처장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항상 현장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laughs>
그 현장이라고 하는 곳들이 편안하고 따뜻하고 여유 있는 그런 현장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어려운 이웃분들을 생각하고 또 그 자원봉사자분들이 함께 해주는 그런 자리였는데 사실 요즘 시기에 경제 불황으로 많이 어려운 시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저희 쪽에서도 이제 각 시군과 또 사회복지 기관과 또 소통을 해보면 정말 어려운 분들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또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지난주에 전주 연탄은행의 윤국춘 대표님 모셔서도 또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만 예전보다 더 연탄 후원금도 줄었고 자원봉사자들도 줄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아 정말 민생경제 어렵다는 말 합니다만 더욱더 실감하게 된 그런 사례였습니다.
음.
역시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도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일 아침에 우리 아홉 개 총국과 더불어서 모금 방송을 합니다.
음.
많은 분들 동참하시고요. 올해 캠페인의 목표와 특징을 좀 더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 올해 캠페인 모금 목표액은 백십육억 천만 원인데요.
예, 예.
어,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육십이 일간 캠페인이 진행이 됩니다. 저희 사랑의 온도탑은 전주 오거리 문화광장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그렇죠.
또 이제 그 목표액이 일 퍼센트가 모일 때마다 일 도씨가 이렇게 달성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케이비에스도 언론사 모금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어, 또 이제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좀 그 참여를 요구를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에이아르에스라든지 이제 문자 기부로 참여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오픈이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다양한 또 그 기부 체계를 좀 마련을 하려고 포스터나 전단지에도 저희가 큐알코드를 삽입을 했어요.
음, 예, 예. 아하.
그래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간편하게 기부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그런 부분도 마련을 했고, 또 요즘에는 페이 그 서비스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음. 예.
젊은 층들은. 그래서 페이로도 간편하게 신용카드나 온라인으로 가-, 계좌이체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런 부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개개인의 성금 모금, 개개인의 참여가 주를 이루었다는 점에서 우리 전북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우리 전북도민들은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전북 그 지역에 저희 사랑의열매 기부된 그 이제 비율을 보면은 개인 기부는 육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요.
음, 예, 예, 예.
법인 기부는 사십 퍼센트예요. 그만큼 나눔 온도가 정말 그, 그리고 이 금액들이 큰 뭐 말씀하시는 것처럼 큰 금액이 아니라 뭐 천 원부터 뭐 만 원 이렇게 작은 금액들, 소액들이 모여진 금액들이 예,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오, 음,
특히나 이제 저희 전북에는 착한 가게라고 해가지고 소상공인들이 참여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월에 삼만 원씩 기부를 해주시는 프로그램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저희 전북에는 이제 곧 칠천 호가 달성이 될 정도로 전국에서는 정말 그 소액의 나눔 문화가 좀 자리 잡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예.
예.
많이 있어서 부자가 아니라 나눌 수 있는 마음이 많아야 부자다 이럴 만하는데 있고 없고에 늘 생각에 머물면 <laughs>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또 하시면서도 그 삼만 원이 어떻게 보면 큰 돈이고 어떻게 보면 작은 돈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하면서 또 지역에 또 어려운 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음, 예, 예,
올해 그 개인 일 호 기부자님은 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신 그 안정현님의 가족분이 기부를 해주셨어요.
음, 예, 예. 어, 예,
가족분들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저희가 이제 올해 삼월에 제가 인사 발령을 받아서 전주에 오면서 이분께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저희 지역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리니 그럼 내가 힘을 보태야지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자녀분 세 분이 계시는데 이 아이들을 어, 나눔에 함께 동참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저희 캠페인 일 호로 함께 참석을 해주셨고요.
네, 음, 야, 오,
그리고 이제 그 법인의 경우에는 이제 새만금 희망 태양광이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태, 그 저기 태양광에 발전되는 그 수익금을 일부를 기부를 해주셨는데 한 삼억 육천만 원 정도를 기부를 해주시고요.
음, 예. 어우,
그리고 이제 참고홀과 동호아인캠도 어 이제 연달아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주시긴 하지만 또 올해는 특별히 또 캠페인에 어, 출범식에 좀 마중물 역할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예.
음, 그렇죠. 마중물 정말 저희 뭐 그 우물 시대에 뭐 수도꼭지 물이 그냥 나오지 않을 때 펌프질을 좀 해줘야 되려면 물을 좀 넣어야 되거든요.
네네. <laughs> 네. 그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마중물이 엄청 중요하구나. 그래서 이분들이 뭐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분들의 참여가 바로 그 계기를 마련한 마중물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오 도 정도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아, 나도 일 도에 보탬이 돼야지라고 생각하는 그 계기, 그래서 더욱더 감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예, 최근 이 년 못 채운 백도시를 꼭 여러분 올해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laughs>
이 목표 금액은 작년과 재작년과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더 올린 금액이 아닙니다.
네, 네.
아,
저희가 금액을 동결하는 이유는 정말 어려운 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경기가 어려울수록 어려운 분들은 더 힘든 또 겨울을 보내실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금액을 줄이는 것보다 오, 오히려 이 금액을 더 목표로 해서 좀 어려운 분들을 돕자라는 그런 취지로 저희가 동결을 하게 됐고요.
음, 예.
또 특히나 이제, 어, 작년, 재작년에 저희가 모금을 달성하지 못한 이유를 보니까 저희가 이제 코로나 이후 가 되면서 그 현물 기부들이 좀 많이 줄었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방역 물품들이 고액 기부들이 많이 줄다 보니까, 어, 이런 것들이 또 캠페인에 반영이 되고 또 그걸 달성하지 못하는 그런 또 도민들 또 좀 아쉬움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더, 어, 저, 저희가 이제 오, 삼월에 와서부터 활동을 더 많이 진행을 했고요. 또 이제 만나 뵈면서 십이월에 좀 참여를 요청을 좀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음, 예.
그 예전에 제가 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입사를 했을 때는 정말 말 그대로 불우이웃 돕기라는 단어가 정말, 예, 그런 단어가 아주 그 일상화되는 단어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기부라는 것들이 같이 투여를, 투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정말. 예. 맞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어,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들은 이런 기부에 대한 부분들이, 어, 뭐 일상화되고 자연스러움이 있지만 젊은 세대들은 그 기부라는 것들이, 어, 사실 좀 저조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저희가 그 저희 연구소에서 연구한 자료를 보면은 십 대, 이십 대들의 기부율이 좀 저조한 부분이 있는데요.
음, 예.
그런 부분들은, 어, 이 젊은 층들이 유입이 될 수 있는 좀 가치를 반영한 그런 모금 프로그램들도 많이 개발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에 따른 또 이제 이분들이 기부를 하면서 뭔가 그 이 내가 그 기부한 금액들이 어느 배, 기, 그 어느 분한테 전달이 됐는지 그런 흐름까지도 같이 보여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그 예를 들어서 기-, 대기업 같은 경우는 키오스크를 설치를 해가지고 그 사례를 올려서 이분의 사례를 보고 기부를 하게끔 하는 그런 야-, 다양한 방식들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그 우리 젊은 신입 직원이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는, 음, 그런 사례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 이제 처장님께서 이제 불우이웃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그 초창기에는 그랬습니다.
맞아요.
정말 이 용어 표현도 좀 바뀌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저희 어렸을 때는 뭐 영세민, 정부 밑하고 그 이름부터 어 이미 이제 차등을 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고 지금은 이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하고 있고 이제 이런 영역을 넘어서서요.
음. 맞아요. 네. 음.
복지가 다른 단어로 돌봄이라고 얘기하고 누군가가 돌봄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를 돌봄을 받아야 됩니다.
맞아요. 음.
또 돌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복지가 더불어 살아가는데 어려운 이웃을 단순히 돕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분들과 함께 더불어서 이 공동체가 구성되고 있거든요. 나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기 때문에 조금 나눔이라고 하는 것을 뭐 주는 거, 어, 이런 느낌, 이런 인식에서 벗어나야 되려면 이게 실천, 실행밖에는 그걸 깨닫게 해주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런 의미에서 좀 한 말씀을 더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실 그 나눔이라는 것들을 참, 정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기부라는 것들은 어, 얼마 전에 제가 기부자분을 한 분 만났는데요.
음, 음.
기부를 하면서 내가 기부를 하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변화를 만드는다는 거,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그 옷깃만 스쳐도 인연인데 이런 기부로 인해서 대상자분이 뭐 삶의 가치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생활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지는 것들이 참, 음, 좋다.
음. 음.
행복한, 행복한 마음을 이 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아, 이런 기부라는 게 정말, 어, 쉬운 건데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저희 사랑의 열매가 좀 많이, 예, 좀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어, 얼마 전에 저희 KBS 시민 녹지광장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통해서도 어려운 이웃들에게 우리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또 전북 농협과 하림과 함께 전달도 했습니다. 어느 누군가는 몸으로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을 기부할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책을 통해서 기부할 수도 있고, 내가 직접 가서 또 기부할 수 있는 영역 속에서 또 현금을 가지고 기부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연탄 한 장에 지금 우리 전주 지역은 전북은 구백 원 정도 간다고 하고 하루에 다섯 장 정도면 아, 하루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고 말씀하신 윤국춘 대표님 말씀처럼 적은 금액이 모이면 누군가는 하루를 따뜻하게 보낼 수 있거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동참해 보십시오. 다양합니다. 존재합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한 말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이 작은 금액을 내서 뭔가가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정말 저희 그 사랑의열매에서 봤을 때는 작은 금액이 모였기 때문에 이렇게 큰 힘을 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저희가, 어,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간 모금액 이백사십사억이라는 금액이 이 지역에서 모이는 금액으로 봤을 때는 정말 저, 그 가장 큰 금액인데, 어, 저희가 그 십칠 개 시도지회를 봤을 경우에도 저희 전북이 인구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말 단순하게 총액으로 봤을 때도 저희가 전국 오 위권 안에 들 정도로 나눔이라는 것은, 예, 그 풀뿌리 기부 문화 아니면 나눔의 정신 이런 것들이 좀 자, 그 깊게 자리 잡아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어, 예. 와. 어. 어, 갑자기 뿌듯해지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사실 재정자립도가 최하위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나눔만큼은 정말 상위권이라고 저는 저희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예. 우리 도민분들 추운 날씨에 출근하시는데 아, 마음 따뜻해지고 어, 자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실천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사랑의 온도탑 백 도 완성하는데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회복지법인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전북지회 이은영 사무처장과 함께했습니다.